안녕하세요, 크로입니다. 처음으로 목소리 녹음을 해보는데 조금 버벅거리고 어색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녹음해서 듣는 저는 어색해서 죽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코고는 협곡의 최종 보스 리뷸라를 잡으면서 나온 아이템 파밍 정보입니다. 파밍 정보가 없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어요. 나온 아이템을 정리해 놓으면 원하는 아이템이 있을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총 2시간 동안 리뷸라를 잡았고 나온 전설템만 총 30개가 나왔어요. 종류는 반지 2개, 목걸이 3개, 근접무기 3개, 주문 5개, 와드 8개, 갑옷 6개, 총기 3개인데 그 중에 와드, 갑옷, 총기만 많이 겹쳐서 나왔고 나머지는 거의 다 다른 종류가 나온 것으로 볼 때 제 생각에는 특정 보스에서 특정 아이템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보여드리는 와드, 갑옷, 무기 3개를 파밍하고 싶으시면 리뷸라를 잡으면 될 것 같네요. 먼저 나온 반지 2개입니다. 이 중 연속 가격의 챔피언 반지는 보스전에서 쓸만할 것 같은데 전 앵벌이에만 쓸 것 같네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안 쓸 것 같고요. 그리고 목걸이 3개인데 현재 제 캐릭이 총탄술사라 주입된 욕망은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총탄술사 액션 스킬은 안 쓰고 주문 2개를 쓰는데 아랫부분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네요. 다음으로 근접무기 3개인데 총탄술사한테 필요한 건 안 보이네요. 다 근접용으로만 나와서. 다른 근접 캐릭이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아이템만 나왔다고만 봐주세요. 다음으로 주문이에요. 주문은 톱날이 2개가 나왔는데 저는 안 쓸 것 같고요. 다른 주문들은 모르겠지만 솟구치는 버프 장인 마법은 딜이 좀 올라가갖고 좋더라고요. 아래 힘이 증가한다고 하는데 얼마가 증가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버프를 시전하면 총기 데미지가 늘어나더군요. 힘이 오르면 치명타 데미지가 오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마법 부여에 치명타 확률이 적용돼서 딜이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총 데미지에 독 데미지가 추가되고요.
이제 와드입니다. 보시다시피 한 개 빼고 전부 저주받은 재치가 나왔어요. 기본 능력이 와드 소진 시 데미지 저감 17%에 근처 적에게 주는 데미지 100% 증가입니다. 이 와드가 필요하시면 리뷸라 잡으시면 됩니다. 이 와드는 서리 광전사가 쓰면 될 것 같더군요. 총탄술사로 써봤는데 데미지 저감 17%만으로 몹 가까이 가기에는 부담이 좀 되더군요. 다음으로 갑옷입니다. 총 6개 중 3개는 위에 보이는 것 같아요. 판데시움도 2개나 나왔네요. 그런데 나머지 3개가 같은 게 나왔어요. 바로 불사 망토 3개입니다. 기본 능력이 체력 1을 제외한 모든 체력을 150만큼 와드 용량으로 변환하고 와드 재생시간이 마이너스 50% 감소입니다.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딜이 올라가는 다른 아이템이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파밍이 안 돼서 잘 모르겠네요. 좀 더 파밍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예요. 보레아의 숨결만 3개가 나왔어요. 서리광전사 업도 중에 집었는데 누가 준 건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 녀석이 잘 주는 것 같아요. 이 무기는 딜이 상당히 좋아요. 발사 속도 때문인지 아주 좋더라고요. 단 총알이 곡선으로 날아가서 약간의 컨트롤이 좀 필요해요.
마법으로
그거 말고는 지금 현재 총탄술사도 이 무기로 바꿔서 앵벌이하고 있어요. 이상으로 2시간에 걸친 리뷸라 앵벌이 정리였네요. 혹시나 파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어요. 앞으로 각 보스들을 잡으면서 앵벌이 해봐서 나오는 템들을 가지고 정리해서 세팅을 할 생각이에요. 혼돈의 방은 너무 랜덤성이 커서 보스방을 돌면서 특정 아이템을 구해 세팅하는 것이 맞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리고 전 혼돈 모드를 켜는 것을 추천해요. 혼돈 모드를 켜면 적 체력이 올라가지만 전리품 행운도 올라가서 앵벌이하기 좋은 것 같아요. 혼돈 모드 켜는 법은 영상에서처럼 메뉴에서 켜고 레벨을 정하면 되는데요. 바꾸면 자동으로 재시작해요. 전 아직 혼돈 레벨이 4까지만 올렸어요. 딜이 안 나와서. 다음에는 다른 보스 영상에서 뵐게요.
마법이 다시 준비된 것 같군.